스트링 끈을 약 60cm 길이로 잘라줍니다. 끝부분이 풀어지면서 사용할 수 없는데요. 테이프를 2cm 정도 자른 후 끝부분에 감아줍니다. 테이프를 감을 때는 약간 힘을 주어 꾹꾹 눌러줍니다. 테이프로 감은 중간 부분을 가위로 잘라줍니다. 운동화 끈처럼 생겼네요. 이니셜 비즈에서 원하는 문구를 선택하고 순서대로 배열합니다. 스트링 끈 오른쪽에 순서대로 넣을 건데요. 비즈가 움직이지 않게 매듭을 한번 지어줍니다. 이니셜 비즈를 순서대로 넣어줍니다. 비즈가 빠지지 않게 매듭을 지어줍니다. 스프링 고리를 준비합니다. 사이즈가 맞지 않아 빠지기 때문에 고정을 시켜줘야 합니다. 펜치를 이용하여 스프링 마지막 줄만 눌러줍니다. 이렇게 해도 끈이 빠지지 않아요. 혹시 끈이 너무 길다면 묶어서 길이를 조절하면 됩니다. 이니셜 스트랩으로 나만의 개성을 표현해보세요.